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청노새입니다. 지난주에 조합을 한다고 올려드렸는데 등수에 못 들고 여러가지로 또 그 예상수가 너무나 줄이다 보니까 오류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해서는 힘들겠구나 싶어가지고 제가 오늘 낮에 한 1시, 2시서부터 시작해서 벌써 한 9시가 다 돼가네요. 한 6시간, 7시간가량을 번호 분석을 다시 이제 전체적으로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분석을 하면서 느낀 것이 뭐냐면, 제가 분석 방법이 한 번대별로 해서 한 노트가 한 13권, 14권이 되는데, 그걸 다 이제 이렇게 하면은 그게 한 3일, 2, 3일 걸립니다. 전부 훑어보는데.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번호대별로 이렇게 막 10번대를 하다가 또 끝나고 20번대가 들어가고 30번대가 들어가다 보면은 앞서 분석한 것을 또 놓치고, 또 이거 또 분석이라는 게 다 그 도출량이 다르기 때문에 노트마다 거기서 이제 종합적으로 한다는 것이 이제 핵심적인 자료를 끌어낸다는 것이 상당히 좀 시간도 걸리고 이것저것 자료를 비교를 많이 해봐야 되는데, 제가 지난주에는 너무 성급하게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는 <clears throat> 시간을 좀 많이 들여서 분석을 이제 단번대는 단번대만 계속 그것만 갖고 파고들었어요. 1시간 반 이상을. 여러 가지 자료가 있는데, 예를 들어 13권이면 한 12가지 이상 자료가 있어요. 그 단번대가. 그거를 쭉 훑어보면서 각각 그 값이 다르게 나오지만 공통되는 값들이 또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중복되는 수를 모으고 모아서, 아, 이건 당번감이 된다 하는 것들만 따로따로 이제 올려놓고, 또 10번 단번대가 끝나고 다시 10번대가 들어오면 10번대만 또 전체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안 하고 번대별로. 그래야만 이제 그 가닥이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각 번호대별로 한번 신경을 깊이 써봤어요. 그래서 이제 그 종합 기초 분석으로 우선은 이제 제가 반으로 줄여 드리는 걸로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45수에서 일단 23수로 반으로 줄였어요. 아마 여기서 저는 당번이 5수 이상은 나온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가급적 6수가 다 나올 수 있으라고 보지만 일단 최저로 한 5수 이상은 나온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23수를 전체적으로 올려놓고 가급적 여기를 벗어나지 않고 하려고 그래요. 이 안에서만. 그래야만 제가 요동치질 않고 또 이렇게 로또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서만 이제 당번이 나온다 생각을 하고 우리가 분석을 해야만 우리가 이제 다른 흔들림이 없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숫자가 많다 보니까 제가 또 요 핵심으로 이렇게 한번 여기에서 좀 간추려서 조금 해봤어요. 그거는 뭐냐면 이제 단번대가 1, 2, 6, 7, 8인데 178과 26이 달라요, 그룹이. 그래서 이제 우선이 여기가 그룹입니다. 제가 이제 지난주에도 오류가 많았던 게 두 개 그룹은 좀 약해요, 항상. 당번으로 나오기가 조금 아무래도 이 세수 그룹, 네수 그룹이 돼야만 그 당번이 확정적으로 나오더라고요. 물론 그것이 이제 확률적인 가치로 숫자가 많으니까 그렇겠지만서도. 그래서 이제 저는 지난주에 세수보다 두 수가 여러분들에게 두 수짜리 보내드리는 것이 더 좀 확실하지 않냐 해서 했는데 그것이 아니고, 그렇게 되면은 맞을 땐 맞지만 틀릴 땐 또 오류가 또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두 개짜리 이상 수가 보이는 거는 가급적인 절제하고 세 수 이상 되는 당번을 이렇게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고 또 실제로 또 그렇게 당번이 많이 도출이 된다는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그걸 제가 깨닫고 <clears throat> 아, 이제 고정 한두 수짜리에 치중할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흐름을 먼저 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우선 기초 분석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요약 핵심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1, 7, 8 중에서 한 수가 나온다고 봐요. 그 다음에 2, 6은 단번대가 두 수일 때 2, 6 중에 한 수가 나온다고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10번대는 11, 14가 이제 여기서 한 수가 나온다고 저는 보고 20은 별도로 이제 한 수를 가져가야 되고 15, 18은 0에 1이에요. 그야말로 나오면 한 수다 이거예요. 여기서 안 나올 수도 있고. 이제 그렇게 제가 나름대로 짜봤어요, 우선. 그 다음에 이제 20번 때는 26, 27, 29예요. 여기서 이제 한 수가 나오려고 보는데 우선 제가 이제 패턴 분석을 해드려야 되는데 패턴 분석이 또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그거 제가 자료를 못 만들었어야지. 지난주에 만드는 게 있는데 이제 이번 주 회차가 바뀌니까 여기에 맞춰서 또 패턴 분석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 시간이 또 걸리기 때문에 제가 아마 그건 목요일쯤에 가서 패턴 분석을 해드릴 것 같아요. 30번 때는 <clears throat> 31, 35, 36, 40인데 핵심은 35, 40에서 우선적으로 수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40번 때는 41, 44. 그래서 좀 간철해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 안에서 벗어나지 말고 여기서 이제 핵심을 제가 추려냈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는 여기서 한 수, 여기서 한 수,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수, 이렇게 세 수, 네 수, 한 기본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렇게 이제 일단 제가 나름대로 해봤고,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신경을 써야 될 구간이 6에서 10, 우리가 5구간, 5구간 나눠진 구간이 9, 5, 9, 45, 그 9구간이 있는데 6에서 10구간이 6주 무출이에요. 이게 아마 맥시멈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6에서 10구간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 어떤 수가 나와야, 6, 7, 8, 9, 10에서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여기 보면은 6, 7, 8이 걸려 있어요. 여기에서 뭔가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제 주의할 구간이 6주 무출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36, 49간이 2주 무출이면 여기 꼭 나오더라고요. 두 주가 무출되면은 근래 흐름이. 그래서 이제 36, 40을 보니까 저한테는 이제 어떤 게 있죠? 36, 37, 40 있어요. 그래서 38, 39가 좀 약하다고 보고 36, 37, 40에서 수가 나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0이라고 있어요. 합쳐서 둘이 되는 숫자 2, 11, 이거 합쳐서 둘이 되죠. 2하고 0은 2. 이게 4주 무출이에요. 그래서 이제 4주 무출이면 나올 때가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2와 11, 20, 그죠? 그 다음에 29, 38. 여기 다 들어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한두 수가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잘 안 보이죠? 여기, 여기 2, 11, 20, 29, 38. 여기서 사주무출 상태면 나오게 돼 있어요. 한 수나 두 수, 한 수는 꼭 나온다고 보면은, 저는 이제 지난주에도 생각했던 20번과 그 다음에 29번 두 수가 조금 의심스러운 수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래서 20, 29 중에서 잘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11번이라는 이 자체도 한번 잘 봐야 될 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 아직 이렇게 이제 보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7에서 9, 7, 8, 9가 11주 무출이에요. 이렇게 이제 처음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11주 무출이면 아마 거의 이제 이렇게 아마 그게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7, 8, 9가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여기 7, 8이 있죠. 그래서 이번에 7, 8 중에 한 수를 가져가야 되지 않나. 그러면은 7, 8이 혼자 나오기는 힘들고 그 앞에 어떤 수를 가지고 나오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단번대가 혹시 두 수가 나온다고 하면은 7, 8을 낀 어떤 앞에 한 수, 그것을 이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사실 근데 1, 7, 8이 여기는 한 수라고 했는데 혹시 두 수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일단 한 수는 전 나온다고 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거기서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2, 6 중에서 한 수를 가져가시던가, 그죠? 이렇게 이제 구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일단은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번 주에 특징적인 것을 잡아야 되고, 전체 흐름을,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전체 숫자에서 가급적이면 이 숫자의 범위를 벗어나지 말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목요일 날은 이 기본 숫자와 요약 핵심 숫자를 이제 중심으로 해서 우선적으로는 이 기초 분석의 숫자를 해서 제가 조합을 많이 안 하고 조금 좀 이렇게 이제 조합을 좀 가급적이면 한 100조합 이내로, 한 50조합에서 한 100조합 사이로, 아니면 50조합 이내로 한번 해볼까 해요. 가볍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크게 조합을 또 많이 사시는 분들한테는 별 크게 도움이 안 되겠지만, 소형으로 사시는 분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요번에는 이렇게 일일적, 획일적인 조합이 아니고 여러 가지 변수를 이제 섞어서 이제 한번 조합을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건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좀 수가 좀 다양하게 포함되게끔 들어가서 골고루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그렇게 골고루 한번 하는 조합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지난주처럼 너무 그렇게 이제 제가 너무 자신감을 쉽게 가지고서 해다가 로또한테 크게 이제 제가 좀, 아, 이게 로또가 이렇게 쉽지 않구나, 이걸 다시 한번 조합이 쉽지 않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러나 조합기는 써보니까 너무 좋고, 제가 이제 그 예상수를 너무 줄이는 과정에서 그런 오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17이라는 그 그룹이 있었는데 그게 강력해 보이는데 사실은 2459라는 그룹이 있었어요. 네 숫자리가. 거기서 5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걸 제가 2459를 버리고 17을 줄인다고 해서 17을 가져간 거예요, 사실은. 그 다음에 이제 5번이라는 숫자는 또 제가 나름대로 어떠한 그 분석에 의하면 5번이 꼭 나와야 될 숫자로 하나가 있었어요. 그걸 제가 그냥 지나친 게 있었고, 전반적으로 이제 그 보면은 22나 23은 제가 못 봤는데 22도 제 노트에 나름대로 어떠한 그 특징이 있는 수로서 따로 적혀 있었는데 그걸 제가 20번대가 약하니까 뭐 나오겠나 싶어가지고 또 다른 걸 썼어요. 그리고 이제 30번대는 죽었죠. 30번대는 죽었고, 40번대도 43을 내가 나중에 잡았어요. 늦게. 그래서 이제 그 저는 43을 들고 갔지만은 저도 요번에 이제 별 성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요번에 좀 열심히 좀 더 이렇게 각 번호대별로 신경을 써서 좀 이렇게 이제 그 분석을 하다 보면은 맞는 분석이 있고 안 맞는 분석이 있어요, 노트마다. 근데 어느 회차니 그게 맞고 어느 회차는 그게 안 맞고 그러기 때문에 가려내기가 쉽지 않은데, 그래서 이제 거기서 우리가 전반적으로 제일 그래도 좀 확실하게 눈에 보이는 그런 그룹만 뽑아보자. 그런 것이 이제 제2 이겁니다. 여기 전반적으로. 그래서 여기서도 핵심적인 자료를 제가 뽑아놨는데 아마 이것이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이번 주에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에는 꽝 있는 사람이 없도록 제가 한번 노력을 더 각별히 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성적을 한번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그동안에 저를 믿고 따라오신 모든 분들에게 이번엔 좀 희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노력한 만큼 또 결실이 있으리라고 봅니다. 지난주에는 너무 무모한 제가 줄이다 보니까 너무 제 자신과 다르게, 제 자신감과 다르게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나 이제 복귀를 제가 하지 않습니까? 13번을 복귀를 이렇게 쭉 이제 몇 시간을 동안 해보니까 아, 여기가 오류가 있었구나, 여기가 미스가 있었구나 하는 것을 제가 깨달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 요번에 이렇게 어려운 회차가 아니었는데 참 아깝다. 이렇게 제가 참 제 자신이 그래서 이제 그것이 불찰이 어디서 오는가 했더니 각 번호대별로 여러 자료가 혼동이 오지 않게 그 번호대별로 자료를 깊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번호대면은 단번대면 단번대만 가지고 깊게 들어가고, 또 10번대면 10번대 가고 깊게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여태껏 한 분석이 10번 단번대에다가 10번대 끝나면 또 20번대 하고 20번대가 30번대 바로바로 그냥 이렇게 노트가 연결이 돼 있거든요. 각 노트마다. 그렇게 안 하고 노트에 단번대만 있으면 그것만 하고 또 다음 노트에 또 단번대 찾아서 그것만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단번대에 아주 그 흐름을 아주 깊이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번 지난주에 분석했던 그 패턴 분석이 좋아요. 그래서 패턴 분석을 또 지난주에 한 거는 이제 그 이번 주에 못 써먹는 게 뭐냐면은 또 그와 비슷한 걸 또 만들어야 돼요. 제가 그 시간이 좀 걸려서 오늘 못 만들었는데 아마 목요일 날은 패턴을 또 그걸 가지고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또 패턴을 또 해서 같이 종합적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선을 보일까 합니다. 여러분 너무 그동안에 고생하셨고 저 때문에 마음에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상처가 또 뭐 마음의 기분이 안 좋으신 분도 있을지 모르지만 제가 다 보상해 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로또를 하면서 세상에 이것처럼 이렇게 쉬운 게 없고 내 노트 안에 다 당번이 들어있는데 왜 이걸 내가 못 잡아내는가. 참 제가 생각해도 야, 이거 정말 제 자신이 어떻게 보면 한심하더라고요. 이렇게 쉬운 거를 놓쳤다 싶은 게. 그것이 어디 원인이 있는가 했더니 많은 자료가 상충되다 보니까 거기서 제가 판단이 흐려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하여튼 최대한 그 집중을 해서 번호대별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자료를 한번 잘 엄선해서 여러분들에게 선을 보일까 합니다. 하여튼 여러분 감사하고 청노새를 믿어주십시오. 여러분 댓글 달아주신 분들에게 감사하고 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모든 분들에게 반드시 제가 청노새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보답해 드릴 것입니다. 저의 노트 안에는 항상 당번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를 믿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